네, 마지막 소식인데요. 반려동물을 이제는 가족처럼 여기는 사람들이 많은데 추석을 앞두고 반려동물들을 위한 소비가 크게 늘고 있다고요?
예, 서울의 직장인 A씨는 이번 추석에 부모님 댁에 있는 반려견에게 한복을 선물했습니다. 이렇게 반려견과 함께 명절을 즐기는 문화가 확산되면서 업계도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한 대형마트에서는 반려견 한복 매출이 유아용을 앞섰고 생활용품점과 온라인몰에서는 곤룡포와 치마저고리, 전통 간식 모양 장난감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반려동물과 함께 명절 같은 특별한 순간을 공유하려는 이른바 pet humanization 문화가 이러한 소비로 이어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반려동물을 가족과 같이 생각하는 펫팸족이 1,500만 명에 달하는 시대잖아요.
네.
예전에 뭐 반려동물을 위한 보양식까지 나왔다 이런 소식도 본 적이 있는데 요즘엔 어떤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네, 강아지에게 일반 담요와 쿠션 깔아주던 시대가 지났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게 이 펫 매트리스라는 건데요. 천연 소재를 사용한 것이 특징인데 이렇게 강아지가 휴식도 취하고 잠도 잡니다. 근데 이 매트리스, 이 강아지 용품 회사에서 만든 게 아니라요. 이 사람 침대 만드는 한 가구업체에서 만들어서 최근 출시한 겁니다. 강아지 거라고 인증 같은 건 없는 줄 알았더니 꽤 깐깐한 절차가 있더라고요. 한국애견협회에서 펫 세이프티 인증뿐 아니라 비건 및 라돈, 토론 안전제품 인증도 받았습니다. 경쟁사인 다른 가구업체에서도 조만간 펫 전용 매트리스를 내놓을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펫코노미, 펫과 이코노미 합성어죠. 반려동물 산업이 원래는 이 식품 쪽에 치중돼 있었고 또 점점 고퀄리티로 갔다면 이제는 그마저도 레드오션이라고 할 수 있고요. 최근엔 다른 업계 쪽으로 확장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사람도 의식주가 해결되면 교육이나 문화, 서비스 쪽으로 시야가 확장되듯이 반려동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또 인구는 줄고 있는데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 수가 늘고 있는 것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최근 5년간 인구수는 45만 6천 명이 줄었는데요. 이 반려동물은 4가구 중 1가구 이상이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즉, 반려동물도 가족으로 인식하는 펫팸족이 늘면서 반려동물에 쏟는 양육 비용도 증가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지난해 월 평균 양육 비용은 전년에 비해 16,000원 늘어서 14만 2천 원을 기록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원래는 사람을 상대로 하는 교육이나 서비스 업계에서도 이제는 반려동물을 타겟팅한 상품을 내놓고 있다고요?
네, 특히 교육업계는 인구 감소에 민감하잖아요. 우리나라가 저출산 국가인 만큼 최근에는 교육업계에서 이렇게 반려동물 서비스를 경쟁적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아이들 학습지 회사 같은 데서 반려동물 사업을 새 먹거리로 낙점한 모습입니다. 이 반려견 유치원과 daycare 미용, 호텔 같은 펫 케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간뿐 아니라 1대1 교육이 가능한 센터까지 마련했습니다. 여행업계도 이미 반려동물 동반 상품이 인기를 끌고 있죠. 한 저가 항공사는 반려동물 탑승 서비스를 지난해 국내에서 해외 11개국 노선으로 확대를 했고요. 반려동물 동반 여행에 필요한 항공권과 호텔 숙박권, 반려견 운송 서비스 같은 펫 에어텔도 선보였습니다. 상조업계도 이 펫 상조의 성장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한 상조업체는 최저 180만 원부터 시작하는 펫 상조 상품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렇군요. 반려동물을 위한 상품이나 서비스가 쏟아져 나오는 가운데 주의해야 할 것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한국소비자원이 반려동물 영양제 20종을 조사해봤더니 아예 효과가 없는 제품도 있었고요.
네.
함량 미달인 제품이 여럿 됐습니다. 잘 뛰어다니는 반려동물 관절 걱정돼서 영양제 많이들 먹이시죠. 이 바인미 서포트 추 힙앤 조인트라는 제품은 반려동물 관절에 좋다는 글루코사민 성분이 1g당 30mg 담겼다고 표기했지만 해당 성분이 전혀 없던 걸로 드러났고요. 반려동물의 스트레스 완화를 위한 엘테아닌, 눈 건강을 위한 아스타잔틴, 면역력을 높인다는 진세노사이드 같은 기능 성분이 담겼다고 표시한 또 다른 제품 7종은 기능성 원료 함량이 표기량의 1에서 38%에 불과했습니다. 또 이 비타민 A와 D가 원료로 사용됐다고 표기한 영양제는 모두 17종이었는데 이 중에 4종에 비타민 A와 D가 둘 다 없었고 7종에선 비타민 D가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반면 벨벳마이뷰 도그라는 제품에서는 함량이 2ppm 이하로 제한되는 셀레늄 성분이 6ppm이나 들어있었는데요. 셀레늄 성분은 과잉 섭취할 경우 구토와 설사, 털 빠짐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소비자가 오인하게 만드는 부당 광고도 다수 적발됐습니다. 광고 100건 중 3분의 2가 과학적 근거 없이 반려동물의 질병 예방이나 치료에 효과가 있다고 광고하고 있습니다.
펫팸족을 위한 친절한 정보 잘 들었습니다.
출산율 세계 최저 수준인 한국에서 유모차보다 반려견을 태우는 이른바 개모차가 더 많이 팔리고 있는 상황에 외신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은 최근 한국에서 출산율은 낮아지고 반려동물 수는 늘면서 반려동물용 유모차, 일명 개모차 판매량이 유아용 유모차를 넘어섰다고 보도했습니다. 신문은 한국에서 지난해 등록된 반려견 수는 2018년 대비 2배 이상으로 증가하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고 전했습니다. 신문은 지마켓 자료를 인용해 지난해 처음으로 개모차 판매량이 유아용 유모차를 넘어섰으며 올해 상반기에도 같은 추세를 유지했다고 소개했습니다.
반려동물용품 쇼핑몰 펫프렌즈의 경우 개모차 판매량이 2019년 대비 4배로 증가했습니다. 고급 개모차 브랜드 에이버기의 프리미엄 모델 가격은 한 대에 $1,100, 우리 돈 150만 원 정도입니다. 이 업체는 원래 유아용 유모차도 선보였지만 최근 한국 사업부는 이를 정리하고 개모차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 등 여러 선진국에서도 많은 이들이 반려견을 위해 생일 파티를 열고 개집을 호화롭게 꾸미며 애지중지한다고 전했습니다. 한국 역시 백화점이나 식당, 거리 등에서 개모차를 끌고 가는 모습이 일상적 풍경이 됐지만 0.72명에 불과한 합계 출산율과 맞물리며 논쟁이 벌어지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결혼, 출산, 육아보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을 선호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반려동물이 병원을 찾게 되면 큰 비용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탈구되어가지고 레이저 치료까지 뭐 하다 보니까 500만 원 들더라고요.
이런 치료비 부담을 더는 데는 펫보험이 유용하지만 가입률은 겨우 1%대로 유럽 국가들이나 미국보다 훨씬 낮습니다. 보장 범위는 제한적인데 월 5만 원 안팎의 부담스러운 보험료가 가입을 주저하게 합니다.
6만 원 조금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돈을 생각하면 경제적으로 조금 아, 이 생각이 좀 아깝다 생각이 들 수도 있기도 한데.
보험회사 입장에선 동물병원마다 진료비가 많게는 10배 넘게 차이 나는 데다 건강상태 평가도 어렵고 합리적인 보험료 산출에 필요한 통계도 부족하다 보니 보험료를 비싸게 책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보험 사기나 도덕적 해이로 손해율이 높아 앞으로는 재가입 주기를 1년으로 줄이고 자기 부담률도 30%까지 올린 펫보험 상품만 팔기로 했습니다. 최근 한 보험사는 보험료를 합리적으로 정하고 무분별한 보험 가입을 막기 위해 AI 업체와 손을 잡았습니다. 반려동물 사진을 미리 학습한 데이터와 비교해 슬개골 탈구나 치주 질환 등의 가능성을 미리 확인하는 식입니다.
치석이 있는 부분이 빨간색으로 나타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건강하면 그만큼 보험료를 할인받을 수 있다 보니까 저렴한 가격에 이제 보험에 가입을 하고 일찍 병원에 방문하면서 예방 및 관리를 해서 손해율도 낮아지고.
펫보험이 활성화되려면 이런 첨단 기술 도입과 함께 반려동물 등록률을 높이고 진료 체계를 표준화하는 게 시급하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그래야 다양한 맞춤형 상품이 개발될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SBS 정준호입니다.